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Jjoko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과자를 먹을 텐데요. 음, 과자 이름이 참 크래커인 것 같은데요. 이거 약간 그 훈민정음에 나오는 그건 것 같고요. 네, 일단 이거 먹어보도록 할게요. 그 전에 tapping 소리와 이렇게 비닐봉지 소리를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tapping 소리였고요. Tapping 소리였고요. 두 번째는 이렇게 이런 소리가 나도록 이런 소리가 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런 소리가 났고요. 이제 한번 뜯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자가 참 많네요. 먹어볼게요. 맛있네요. 맛있습니다. 짜잔. 또 먹어볼게요. 네, 세 개가 남았는데요. 일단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이상으로 Jjoko ASMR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